어느 작은 시골 마을에 사는 한 청년, 민수는 매일같이 서울로 출퇴근을 하고 있었다. 그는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항상 마음속의 마을에 대한 애정을 품고 있었다. 그렇게 매일같이 기차를 타고 왕복하는 생활을 계속하던 어느 날, 민수는 자신의 마을 근처에 오래된 폐가가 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 자라면서 수없이 들었던 이야기지만 최근 그곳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몇몇 마을 사람들은 그 폐가 근처를 지나갈 때 이상한 울음소리를 들었다고 했고, 어떤 이는 밤늦게 폐가에서 불빛이 새어나오는 것을 봤다고 했다. 민수는 이러한 이야기를 단지 마을의 오래된 전설쯤으로 여겼으나 호기심을 참을 수 없어 퇴근 후 그 집을 찾아가 보리라 마음먹었다. 그날 저녁 민수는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곧바로 그 폐가 쪽으로 향했다. 어릴 적 친구들과 함께 놀러갔던 숲속길을 따라 걸으며 그때의 기억이 스쳐갔다. 폐가는 숲의 중심부에 자리 잡고 있었고 도착했을 때는 이미 해가 지고 주변은 깜깜해져 있었다. 그곳에 도착하자 폐가는 그동안의 풍파에 못 이겨 더욱 흉흉한 모습이 되어 있었다. 민수는 폐가의 문을 밀어보았다. 문은 삐걱거리며 열렸고 내부는 먼지로 가득 차 있어 숨쉬기가 어려울 정도였다. 민수는 휴대폰 손전등을 켜서 내부를 비추며 천천히 걸어 들어갔다. 여기저기 부서진 가구와 깨진 유리 조각들, 그리고 바닥에 널브러진 신문지들 위로 먼지가 내려앉아 있었다. 민수는 천천히 집을 둘러보며 이런저런 생각에 잠겼다. 뭐가 그리 무서워서 사람들이 이곳을 기피하는지 알 수 없었다. 그때였다. 어디선가 낮고 깊은 울음소리가 들렸다. 민수는 귀를 기울였다. 소리는 분명히 폐가 안쪽에서 나고 있었다. 순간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느낌이 들었지만 호기심이 두려움을 잠식했다. 그는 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겼다. 소리는 지하로 이어지는 계단 밑 숨 쪽에서 더 크게 들려왔다. 민수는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계단을 한 계단 한 계단씩 내려갔다. 계단 밑은 형체를 알아볼 수 없는 어둠이었고 그곳에 가까워질수록 울음소리는 점점 더 커졌다. 지하에 도착하자 민수는 얼어붙은 듯 멈추었다. 손전등 불빛 아래 드러난 것은 거대한 그림자였다. 깨어진 벽틈에서 새어나온 달빛이 그 그림자의 형상을 비추었고 그곳엔 얼굴 없는 형체가 서서 민수를 응시하고 있었다. 그 형체는 민수가 숨소리를 내는 것만으로도 움직일 듯한 긴장감으로 둘러싸여 있었다. 민수는 가슴이 미칠 듯이 뛰는 것을 억누르고 겨우 몸을 돌려 돌아서는데 갑자기 문이 쾅 소리를 내며 닫혔다. 손전등 불빛이 꺼지며 일순 어둠이 민수를 덮쳤다. 숨이 멎는 듯한 공포심에 휩싸여 그는 손전등을 다시 켜려고 애썼지만 손전등은 무반응이었다. 폐가의 모든 소리가 사라지고 오직 민수의 거친 숨소리만 공간을 가득 채웠다. 그 순간 민수는 문득 뭔가가 머리카락 사이로 스쳐 지나가는 향기와 함께 자신이 서 있는 장소가 갑자기 바뀌었다는 것을 느꼈다. 눈앞에는 이제 더 이상 익숙한 집의 모습이 아니었다. 주변은 과거에 사라진 시간이 흘러나오는 듯한 오래된 도시 거리로 변해 있었고 거리에는 아무도 없었다. 그곳에서 민수가 할 수 있는 일은 이미 정해져 있는 운명을 마주하는 것일 뿐이었다. 민수는 과연 다시 원래의 시간과 공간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아니면 이 저주받은 한 조각처럼 영원히 갇히게 될 것인가? 이 이야기는 마을 살아있는 전설로 전해져 내려오고 있다. 사람들은 아직도 밤이면 그 폐가에서 낮게 울리는 소리를 들었다고 나지막히 이야기한다. 누구도 추적하지 못한 그날의 진실은 영원히 미지의 영역으로 남아 사람들을 두렵게 만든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날 밤, 나는 늦게까지 회사에서 일을 마치고 집으로 가는 마지막 지하철을 탔다. 피곤에 찌든 몸을 이끌고 조용한 칸에 들어섰다. 평소에 비해 유난히 어두운 느낌이 드는 지하철이었다. 승객도 거의 없었고 차창 밖은 칠흑같이 어두운 터널이 끝없이 이어졌다. 자리에 앉아 눈을 감고 잠시 눈을 붙이려 하는데 옆 칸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여자아이가 깔깔거리며 웃는 소리였다. 처음에는 그냥 누군가가 핸드폰으로 영상을 보고 있겠거니 생각했지만 이상하게도 그 웃음소리는 점점 커지고 있었다. 눈을 떠보니 내 주변에는 아무도 없었다. 문득 소름이 돋아온다. 나는 몇 칸 뒤로 자리를 옮기기로 했다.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걸음을 옮기는데 누군가가 내 뒤에서 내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다. 놀란 마음에 뒤를 돌아봤지만 아무도 없었다. 그제야 지하철 안이 비정상적으로 조용하다는 걸 깨달았다. 승객은커녕 아까 봤던 차량 안내 화면조차 꺼져 있었다. 불길한 예감에 눈을 다른 칸들로 돌렸지만 모든 칸이 비어 있었다. 심장이 두근거리기 시작했다. 다시 처음 자리로 돌아가려고 했으나 아까 그 웃음소리가 갑자기 귓가에서 들려왔다. 너무 가까워서 누군가 바로 옆에 있는 듯했다. 하지만 정작 내 시야에 들어오는 건 아무것도 없었다. 공포에 질려 문을 열고 다른 칸으로 이동했다. 그런데 문이 열리자마자 그 공포의 근원이 확연히 드러났다. 오래된 옷을 입은 작은 소녀가 기괴한 미소를 지으며 서 있었다. 그녀는 천천히 내 쪽으로 다가왔다. 공포에 질려 몸이 움직이지 않았다. 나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반대 방향으로 달렸다. 지하철을 빨리 빠져나가고 싶었지만 끝이 보이지 않는 칸들이 계속해서 이어질 뿐이었다. 결국 나는 비명 같은 소리를 지르며 지하철 바닥에 주저앉았다. 그 순간 모든 것이 사라졌다. 차가 멈춰섰고 조용히 닫혀있던 문이 열리면서 평소 보기 익숙한 역이 눈앞에 펼쳐졌다. 기절할 듯한 두려움 속에서도 난 황급히 지하철을 빠져나와 역 밖으로 달려나왔다. 그날 이후로 나는 그 사건에 대해 누구에게도 이야기하지 않았다. 그 소녀가 누구였는지, 왜 그런 일이 벌어졌는지 알 수 없었지만 그 경험이 내 머릿속에 깊이 박혀 나를 괴롭혔다. 그리고 더 무서운 것은 가끔씩 늦은 밤 지하철을 탈 때면 그 웃음소리가 다시 들리는 듯한 착각이 들곤 했다. 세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에는 여러 가지 공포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들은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가끔은 소름 끼치는 경험을 선사하곤 합니다. 여기 그중 하나, 매우 길고 자세한 공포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어느 젊은 대학생 민수는 여름방학 동안 외딴 시골마을의 외가에 머무르기로 했다. 그곳은 어린 시절의 추억이 깃든 곳이었지만 민수가 자란 도시와는 달리 상당히 외딴 곳이었다. 민수는 할머니 댁에서 보내는 시간이 처음에는 지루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마을에 전해 내려오는 오싹한 전설을 듣고 나서부터는 그곳에 머무는 것이 꽤나 흥미롭게 느껴졌다.
그 마을에는 하얀 소녀의 전설이 있었다. 전설에 따르면 오래전 한 소녀가 마을 가까이 있는 깊은 숲속에서 길을 잃고 죽었고 그녀의 원혼이 그 숲을 떠돌며 길 잃은 사람들을 나타나게 한다고 했다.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두려워하며 해가 저물면 절대 숲 근처에 가지 않았다. 호기심 많은 민수는 그 이야기에 매료되었고 마을 사람들의 경고를 무시한 채 어느 날 밤 숲으로 모험을 떠났다. 손전등 하나와 스마트폰뿐인 그는 숲의 어둠 속으로 깊숙이 들어갔다. 초기에는 새소리와 바람소리가 전부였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이상한 기운이 감지되었다. 숲은 이상하게도 너무나 조용해졌다. 점점 더 깊이 들어갈수록 주변 공기는 차갑게 식어갔고 무언가 그를 쳐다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스쳐갔다. 민수는 무시하려 했지만 그가 걸음을 옮길 때마다 가벼운 발자국 소리가 뒤따라오는 느낌이 들었다. 긴장한 그는 발걸음을 멈추고 뒤를 돌아보았지만 어둠 속엔 아무것도 없었다. 그는 다시 걷기 시작했지만 이번에는 더 빠르게 걸음을 옮겼다. 그러던 중 갑자기 손전등 불빛이 깜빡거리며 꺼졌다. 당황한 그는 스마트폰 불빛에 의지하려 했지만 그마저도 배터리가 얼마 남지 않았다. 그는 일단 멈춰서서 상황을 정리하려 했지만 그 순간 뒤에서 발자국 소리가 점점 가까워졌다. 민수는 숨을 죽이고 바닥에 앉아 소리가 지나가길 기다렸다. 시간이 지나고 다시 한번 조심스레 고개를 들었을 때 하얀 소녀의 모습이 잠깐 그의 시야에 들어왔다. 소녀는 하얀 원피스를 입고 있었으며 얼굴은 어둠에 가려져 잘 보이지 않았다. 그녀는 천천히 민수를 향해 다가오고 있었다. 겁에 질린 민수는 일어나 도망치려 했지만 마치 다리가 땅에 붙은 듯 움직일 수 없었다. 소녀가 점점 더 가까워지자 민수는 필사적으로 정신을 집중해 비명을 질렀다. 그 소리에 갑자기 모든 것이 멈추고 주위의 시간과 공간이 흔들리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다시 고개를 들어보았을 때 그는 방금까지 본 것이 환상이었는지 현실이었는지 분간할 수 없었다. 주변은 다시 조용해졌고 민수의 몸은 자유로워졌다. 그 충격적인 만남 이후 민수는 혼신의 힘을 다해 숲을 빠져나와 할머니 댁으로 돌아왔다. 어느새 새벽이 다가오고 있었다. 그는 집에 도착하자마자 문을 걸어 잠그고 숨을 고르며 이 사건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겠다고 결심했다. 하지만 그날 이후로 민수는 종종 하얀 소녀가 꿈속에 나타나는 기묘한 경험을 하게 되었고 그녀의 이야기로부터 벗어날 수 없음을 깨달았다. 마을을 떠난 후에도 민수는 그날 밤의 경험을 잊지 못했다. 그리고 알 수 없는 이유로 그는 매년 여름이 되면 그 숲에 다시 가보고 싶다는 충동을 느끼곤 했다. 그러나 공포와 호기심 사이에서 그는 단 한 번도 그 유혹을 이기고 숲에 다시 발을 들여놓지는 않았다. 네 번째 이야기. 어느 조용한 시골 마을에 위치한 오래된 저택이 있었다. 그 저택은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불길한 소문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 이유는 과거 이 집에서 일어난 끔찍한 사건 때문이었다. 한 가정이 이곳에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밤 가족 모두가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집안에는 수상한 핏자국만이 남아있었다.
경찰은 사건을 해결하려 했지만 단서가 될 만한 것은 아무것도 찾을 수 없었고 결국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되었다. 세월이 흐르면서 이 저택은 점점 낡아갔고 마을 사람들은 집 근처로도 가지 않으려 했다. 하지만 대도시에서 온 젊은 부부가 있다. 그들은 도시 생활에 지쳐 한적한 시골로 내려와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결심한 것이었다. 인터넷에서 이 저택을 발견한 그들은 파격적인 가격에 이끌려 큰 고민 없이 매입하게 되었다. 부부는 저택에 입주하게 되었고 처음 몇 달은 아무 문제 없이 지냈다. 그러나 어느 날 밤 아내가 이상한 소리를 듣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바람 소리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더 소리가 뚜렷해졌다. 집안 어디선가 작은 아이가 우는 소리, 그리고 누군가 발걸음 소리가 들렸다고 했다. 그녀는 남편에게 이야기했지만 남편은 피곤한 그녀가 헛것을 들은 것이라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그러나 날이 갈수록 이상한 일들은 더욱 빈번해졌다. 부엌에 켜져 있던 전등이 갑자기 꺼지기도 하고 길게 드리운 복도를 걸어갈 때마다 누군가 뒤에서 따라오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가장 무서운 것은 어린아이가 속삭이는 듯한 소리가 귀에 맴도는 것이었다. 엄마, 엄마 어디 있어? 이 소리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울려 퍼졌고 부부는 점점 두려움에 사로잡혀갔다. 드디어 참을 수 없어 부부는 이 저택에 대해 더 깊이 조사하기로 결정했다. 마을 도서관에서 옛 기록을 살펴본 결과 충격적인 진실에 당도했다. 집에서 사라진 가족의 막내 아들이 있었고 그에 대한 정보가 기록되어 있었다. 그 아이는 부모에게 학대를 받고 있었고 외롭게 살아가던 중 어느 날 사라졌다는 것이다. 마을 사람들은 그 아이의 영혼이 여전히 집에 남아있다고 믿었다. 부부는 그 이야기를 듣고 더욱 불안해졌다. 어느 날 밤 남편은 이상한 꿈을 꾸었다. 꿈속에서 한 소년이 나타났다. 소년은 슬픈 눈으로 그를 바라보며 무언가 찾으려는 것처럼 집 안을 배회했다. 잠에서 깬 남편은 그것이 단순한 꿈이 아니라 이 집에 깃든 영혼의 메시지라고 느꼈다. 결국 부부는 그 집을 떠나기로 결심했다. 집을 떠나기 전 남편은 마지막으로 소년의 영혼을 위해 집안 전체를 돌며 한 가지 소망을 빌었다. 부디 평화를 찾기를. 그리고 나서 그들은 집을 떠났다. 그 후로 저택은 다시 버려졌고 소문은 그치지 않았다. 이후 마을 사람들은 밤이 되면 여전히 저택에서 어린 아이의 웃음소리와 발소리가 들리곤 한다고 말했다. 부부는 다른 곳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지만 그 집에서의 기억은 평생 잊을 수 없는 공포로 남았다. 저택은 여전히 그 마을에 자리 잡고 있으며 용기 있는 사람이라면 언제든 그곳을 방문할 수 있다. 하지만 그곳에 들어가는 것은 신중히 고려해야 할 일이다.